8월 14일 날 제가 한 말씀을 드릴게요. 그 멤버 영상으로 이걸 바꿀 겁니다. 오늘 조금 놔뒀다가 멤버 영상으로 바꿀 거니까. 왜 그렇게 하면 또 이상한 분들 막 이상한 댓글 달면 대가리가 아파서. 그리고 혹시 듣는 분들 있으시면 그 턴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꼭 안 맞으니까 들으실 필요가 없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시죠? 턴을 잘 아시는 분들만 한번 들어보시면, 지금 stock market에 문제가 있어. 문제가 발생했어. 그러니까 problem이 일어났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뭐냐 하면은 주식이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2900 가까이 가면서 다시 갖다 박았잖아. 2400 뭐 이때까지 갖다 박았는 이 속도가 이때 주식이 240포인트가 빠졌잖아. 그죠? 포인트가 빠지면서 무지막지한 반대매매가 돼서 지금 반대매매가 너무 많이 되었고, 다르게 이야기하면 주식시장에 지금 균열이 왔는 거야. 균열이 왔는 거야. 매수를 하는 어떤 그 층들이 있는데, 주식 매매를 하는 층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너무 많이 집에 갔다. 집에 갔다. 그러니까 지금 주식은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지금 일어나가 있어. 발생됐는 거야. 이걸 보면은 당분간 대세 상승은 없어. 대세 상승이라 하는 거는 있을 수가 없다 하는 걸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 대세 상승을 하려면 수급이 들어야 되거든. 돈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240포인트가 무너지면서 뭐 선수든 안 선수든 지랄이든 간에 많은 분들이 골로 갖고 주식 어마어마하게 물려 있는 거 같거든. 턴은 지금에 있어 갖고 이 2900일 때 보다가 계좌가 더 불고 있거든. 근데 많은 분들이 이때 올인도 돼 있고 주식은 3천 간다 이런 지점들로 인해 갖고 뭐 SK하이닉스 30만 원 간다, 뭐 삼성전자 10만 원 간다, 전부 그랬잖아. 그런 방식들이었는데 그거까지는 좋아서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이 조정이 그러니까 반대 매매를 동반한 이 조정이 너무나 강력하고 그 임팩이 너무 강해서 스트롱했기 때문에 지금 주식이 어떻게 오르노 하면 <laughs> 이래 하다가 갖다 박고 있잖아. 눈치를 보면서 슬슬 올라. 모든 종목들 그래프가 다 이래. <laughs> 그리고 여기 위에 저항선들이 존재하는데 여기 가면은 눈치 진짜 많이 봐. 이게 뭐 삼성전자든 뭐든 간에 지금 이런 현상들이 생기거든. 그래서 그 꾸역꾸역 올라갈 수는 있어. 꾸역꾸역 올라갈 수는 있어. 그것도 가능은 해. 그렇지만 지금 현재 지점에서는 여 어디 있다고 와갖고 강하게 매수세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전혀 안 들어온다. 그리고 이렇게 꾸역꾸역 올라가다가도 또 데미지가 들어오잖아. 또 박을걸. 이래 되면 N자 반등이 아니고 N자 <laughs> 하락이 일어날 가능성들도 얼마든지 있어. 그게 전부 다 이 문제와 관계가 있어. 무슨 말인가 하니까 2240포인트라는 기네스거든. 우리나라 주식 사상에서 이런 수치는 없었다 하잖아. 이러면서 너무 반대매매가 됐는데 너무 급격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반대매매도 뭐 되고 다시 신용을 크고 이런 과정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약 20조에 육박하던 그 신용이 약 한 16조 뭐 얼마까지 그대로 날아가 버렸잖아. 3조 몇천억이. 다 죽었는 거야, 그 사람들이 지금. 또 문제가 뭐가 하면 여기서까지 갖다 박으면서 너무 급속히 빠지면서 대응할 역량들이 전혀 없어서 대응이 못 했으니까 다 물려 있는 거지. 돈이 없다 이 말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두 가지 큰 문제가 이미 시장에는 발생해가 있는 그런 상태라는 거지. 그래서 물론 2900이나 2억까지 올 때까지 안 팔고 버티는 상황들이 일어날 수는 있겠지. 그래서 수급이 좋아지면 쫙 올라올 수는 있어. 그거는 가능한데 그렇게나 말게나 간에 너무 많은 데미지들과 너무 많은 부상병들이 발생되어 있는 그런 상태다. 그리고 내가 이 지금 장을 유심히 봤거든. 어떤 장, 지금 여기서 어떤 분위기인지를 계속 보니까 계속 봤거든. 강하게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라. 강하게 밀고 들어오진 않아. 주식은 신나는 것이 보이기는 하는데 이 내려왔는 이 폭락의 강도보다가 이 상승의 강도가 너무 약해. 이 각도가 한 이 정도로는 올라와야 되는데 그래야 뭐 힘이 좋은데 이 각도가 거의 누워갖고 기고 있다. 갖다 박을 때는 이만한 각도였는데 올라갈 때는 지금 이렇게 기고 있어. 힘이 없어, 현재 지점에서. 그래서 여기서는 두 가지겠지. 좋은 이슈가 들어오고 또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올라갈 수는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장은 개인들이 거의 힘을 못 쓰고 있다. <laughs> 주식의 기관들도 아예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수급이 완전히 꼬여버렸는 상황이라고 보여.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장에서는 조심해야 돼. 뭘 조심해야 되노 하면 악재가 하나만 들어오면 바로 갖다 박아. N자형 반등이 아니고 반등이 아니고 반락이 생긴다니까. 반락. 알겠습니까? 이 위험성이 도사리고 있으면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야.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아냐고 몰라 터는. 그건 내가 어떻게 알겠어. 수급적으로 매도세가 나오기 시작하면 또 꺾이겠지. 그거는 지금 알 수 없는 장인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들은 있냐면 지금 큰 폭풍이 지나고 나갔고 전멸해가 있다 이래 보면 돼. 좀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laughs> 수급 전멸이다.
그래서 그냥 질질 그 뭐 외국인들한테 아주 질질질 끌려가는 아주 극단적인 장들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야. 아마 그 지수가 상승, 그런데 그 경제 제반 여건들, 그러니까 주식으로의 현금 유입에 대해서 고민해 봤거든. 이 주식으로 현금 유입이 되는 거는 우량주에는 유입될 수 있을 가능성들이 있겠지. 돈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 건 가능한데 많은 조그만 개미들이 우 들어오는 거는 지금 현재 지점에서 임파서블, 불가능한 지점에 들어와 있다고 보여. 여러분들 알아듣겠죠? 개미들이 주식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건 불가능하다. 왜 불가능하냐고. 너무 많이 물려 있어. 또 뭐가 하는 동시에 뭐고 이 하락에서 이 폭락에서 반대매매 너무 많이 됐고 이 폭락에서 전혀 대응들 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턴같이 현금을 많이 가졌었던 사람들은 뭐 이거 하면 여기서 다시 사면 되는데 그런 지점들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물려가 있어. 지금 주식 계좌를 까면은 거의 뭐 주식 계좌를 보기 싫은 것 같은데 덮었는 사람들 정말 많아. 예, 그렇게 지금 판단되는 장이다 이래 보입니다. 그래서 <laughs> 위대한 턴의 구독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 말을 잘 따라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지금 살아남아 있지만 일반적인 주식 초보나 일반적인 개미들은 너무 많이 갖고 또 전문가라 하는 분들도 너무 많이 물려 있어. 지금 특정 가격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이 사람들 힘 못 쓸 것 같은데 그런 지점에 들어와 있어. 그렇게 주식은 식물장이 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려봐. 그래서 오늘의 턴이 하고 싶은 이야기의 핵심 뭐가 하면 당분간 대세 상승은 어려워. 딱 한 가지 예외를 제외하고 좋은 이슈들이 바바바바박 들어오면서 수급이 막 들어갖고 올라가는 그런 장이 나타날 수 있겠지. 그거는 나타날지 안 나타날지는 몰라. 그거를 제외하고는 지금 대세 상승은 요원하다. 지금 현재 지점에 그래 보여. 금리를 인하를 하더라도 대세 상승이 안 돼. <laughs> 우리나라 주식은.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미국 주식도 지금 아주 문제가 많이 일어나 있는 상황인 거 보여. 전부 다 지금 AI 매매로 인한 그 AI들이 물량을 갖다 붓는 거야. 내가 보기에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거든. 2240포인트 갖다 박는 이날 말이다. 미국도 마찬가지 현상들이 지금 주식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굉장히 간떨리지. 왜 오른다 하는데 따라가려고 해도 이게 사람이 아니야. 야들의 알고리즘에 갖고 그냥 부풀 수가 있는 게라 그런 장이 지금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지점에 들어와 있다고 보여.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현금 비율이 안 좋거나 또는 그러니까 올인돼 있는 분들이나 아주 기술이 없는 분들 또는 동시자 기술도 없으면서 올인돼 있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주식을 그냥 뽀이 쳐다보는 거 말고는 할 게 없는 그런 장이야. 뽀이 쳐다보다가 계좌 보면 짜증나니까 계좌를 덮고 있다가 현재 지점에서 턴이 보는 장의 판단이야. 그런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 너무 많아 지금. 그러니까 주식을 접고 일상을 하는 것 같거든. <laughs> 그런 상황이 지금 일어나 있다고 보여. 보통 일은 아니다. 지금 240포인트가 갖다 박고 주식이 뭐 2600인가 얼마 이렇게 회복되고는 있는데 별로 큰 의미는 없어. 왜 없노 하면 올라갈 종목들이 회복되는 종목들이 특정 영역에서 지금 회복되고 있지 나머지 종목들은 따라가고 있는 게 기다 아니다 아니다 말이다. 그런 것 같아. 그런 지점에 들어왔는 것 같아. 그래서 이런 경우에 데미지 들어오면 또 갖다 박아. 그리고 이거가 얼마나 갖다 박을지를 아무도 몰라. 왜 모른다 카노? 사람이 개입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AI가 아들이 개입해. 그래서 턴이 이제 여담을 이야기하면 지금은 AI가 매매하는 걸 하지 않으면 <laughs> 주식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주식에 대한 스킬이 있어야 되고 이게 1번이지. 기술이 부족한 사람들 주식하면 안 돼. 두 번째는 스킬을 가지면서 AI 매매를 병행해야만이 살아남을 가능성이 아주 높지. 그마이 주식으로 돈 벌기가 어려워졌다는 이야기도 더 어려워졌어. 작년보다 원래는 그러니까 2022년도가 쉬웠고 2023년도가 더 어려워졌고 올해는 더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턴이 보기에는 금리 인하해도 아무 소용없어. 그래 보여 지금. 이 문제가 지금 해결 안 되면 우리나라는 지금 너무 많이 갔어 사람들이. 그리고 나머지 경제 여건들 무슨 자영업이나 또 뭐 부동산이나 이런 데들을 다 체크를 해보면 주식으로 들어올 돈이 없어. 그렇다고 나라에서 막 돈을 풀 수도 없지. 풀면 인플레이션 될 거니까. 그래서 나라에서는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야. 이거 해결되려면 미국에서 금리가 많이 떨어지면은 우리나라도 다시 뭐 그런 거는 가능하겠지. 또 돈 빌리 가면 되겠지. 근데 그때쯤 내가 돈 빌릴 수 있는 신용이 있는 사람은 또 몇이나 될지 모르겠네. <laughs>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면 그렇다는 거지. 그렇지. 어찌됐든 간에 지금 현재장은 굉장히 대세 상승은 어렵다 하는 거와, 자, 정리가 한마디 해줄게요. 턴이 오늘 우리 아들이 어디 가쁘기 때문에 놀러 간대 술 처마시러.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을 계속 고민을 하고 있거든.
나는 240포인트 갖다 박고 나서 그 이후로 장들을 계속 유심히 봤거든. 힘있게 올라가냐, 그거를 계속 고민을 했었거든. 그런데 힘있게 안 올라가. 저항선들 바박 못 들어. 그러니까 주식이 이렇게 갖다 박았으면, 이거 뭐 저항선들이 이리 있다 치자. 이렇게 내려왔으면 이걸 쉽게 뚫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가 이렇게 멈춰. <laughs> 굉장히 기술적이라는 거지. 그리고 이 각도가 굉장히 이렇게 받고 완만하다는 거지. 이게 더 바짝 서야 되는데 이렇게 완만하게 갖고 턱 받쳐. 그러다가 또 툭 올라가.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하다가 또 올라가. 요런 짓거리를 하고 있거든. 그래서 장이 굉장히 힘이 없다는 상황들이라는 거를 잊으면 안 되고, 그 요인 중에가 턴이 보기에는 크게 두 가지야. 한 개는 반대매매 너무 많이 됐다는 거. 그래서 그러니까 전투원들이 다 사망 또는 부상했던 거지. 또 한 개는 위 고점에서 너무 많이 물려 있어. 그 여전히 지금 초보들은 간다 카더라 이 매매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 간다 카더라 이래 매매를 하는 거지. 그래서 아주 골 때리는 상황이고, 이 대세가 이 각도가 이렇게 바짝 서거나 또는 파바바박 뚫고 올라가는 지점들이 나오려면 굳임팩이 연달아 들어와야 되고, 또 한 개는 뭐가 하면 수급이 받쳐줘야 돼. 돈이 들어와야 된다 이 말이다, 주식장에. 야, 근데 쫄리갖고 신용을 잘 못 키는 것 같아. <laughs> 지금 신용 캐야 될 것 같은데 턴이 보기에는 그래 보여. 신용은 지금 캐야 되지. 2900일 때 캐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런데 신용 캐는 사람들이 <laughs> 전부 쫄고 있어. 값붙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주식 고수들이 지금 많이 물려 있어, 내가 보기에는. 그래서 역시 간다 카더라 매매들을 너무 많이 하는 거가 문제지. 그래서 여러분들 터니 구독자분들은 이런 장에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뭐가 하면, 현금 비율들을 주식이 올라가가 수익권에 도달하면 역시나 어느 정도 비율을 가지고 해야 된다 하는 거 있지만, 턴이 항상 하는 말이 뭐고, 원래 장은 50% 현금을 가지고 매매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수익권에 도달하면 일부 현금들을 확보해가 그래 하는 게 맞을 거야. 턴이 앞으로 악재가 들어올지 호재가 들어올지 그건 나는 몰라. 또 호재가 연달아 들어가고 이게 바짝 서면서 올라갈지 그것도 몰라. 그걸 내가 왜 알겠나. 미래의 일인데. 그러나 현재 지점은 이렇다고. 현재 지점에서는 그 주식은 그거 되고 있다 하는 걸 잊으면 안 돼. 힘이 없어. 완전히 맛이 갔는 장이다. 부상자들 너무 많다. 물려있는 사람도 너무너무 많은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유튜버들도 내가 이 대화를 들어보면 힘 다 빠져붙네, 사람들이. <laughs> 그런 지점이 왔다고. 턴이 지난번에 뭐 가도 여선 현금비를 늘게를 안 가더나. 2401일 때는 내가 뭐라 가더노. 생각 밖으로 빨리 오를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나는 이 정도 쓸 줄 알았어. 근데 옆으로 누워갖고 슬슬 올라오네. <laughs> 아따야. 야, 장이 정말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턴에 지금 어떤 장을 보는 시야들을 잘 보고, 그리고 조금 장기적인 view를 해도, 지금 좋은 호재들이 많이 안 들어오는 이상은 대세 상승은 어려운 장이다. 그래 보여. 9월에 금리 인하를 한다는 거는 대세 상승의 요인은 안 돼. 연달아 뭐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가 막 내려놓는다는 이런 무슨 환상적인 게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뜨문뜨문 내려가는 안 될걸. 그래서 내가 안 카더나 금리 인하는 장하고 관계가 없을 수도 있다는 말이 이 장을 말했는 거거든. 근데 이 각도가 턴이 계산하는 게 있거든. 이래 갖다 박았으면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오는 각도가 존재하는데 이 각도가 생전 듣도 보도 못한 <laughs> 기는 각도가 튀어나와. 오, 이 뭐지? 하면서 깜짝 놀라겠다. <laughs> 그 요인을 파악을 해보면 반대 매매야. <laughs> 예. 예, 이 동영상은 제가 저녁에 뭐 자기 전에도 멤버로 전환을 할 겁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그 뭐고 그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이 이렇게 올라가고 막 오르거든. 그래서 또 흥분하지 말라고 이 방송도 하고, 동시에 또 지금은 굉장히 힘든 장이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 그 힘든 장 요인들, 왜 주식이 이렇게 강하게 상승들 못하는가에 대한 요인들도 한번 분석을 해드렸고, 항상 주식 공부를 하려면 지금 내 방송을 듣는 분들은 주식을 하려고 분들 아니겠나, 아니면 계좌 덮었으면 지금 이 방송을 안 볼까 아이가. 그래서 그러면 공부하는 게 맞아. 내년엔 더 힘들걸. 턴은 그래 보거든. 그리고 AI들 매매가 대세라는 턴의 이전 말들도 잘 깊이 있게 생각을 하면서 그래 해야 돼. <laughs> 나는 기술도 없고 AI 매매도 안 하고 그냥 한다 하면 다시 이런 지점에 돌입해. 2900대가 간다 하더라 이런 매매밖에 할 수 없겠지. 그러면은 주식이 참 힘들어지겠지. 예. 이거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아무 말을 꼭 올려야 되나? <laughs> 예, 하여튼 여러분들 노는 날에 계속 주식을 계속 봐. 이 동영상을 한번 여러 번 한번 봐봐. 그래 한번 봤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예. 참고하지 말고 잘 새겨 들어야 끝.